개정 법률안이 통과되어서 공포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포 6개월 이내에 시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주요 골자는 그동안 이제 대통령령으로 정하던 교육지원청의 설치, 폐지, 통합, 분리의 권한이 교육감에게로 이양되는 것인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건으로 다룬 적도 있었고 또 여러 의견 조사를 한 후에 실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방교육자치. 네.
존경하는 우리 김희수 의원님께서 학교 통폐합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경기도교육청인 경우에는 이제 그동안 이제 통합해서 관리된 지역에 교육지원청이 아마 신설하는 뭐 조짐이 보이고 있고, 학령인구가 많이 몰리다 보니까 그런데요. 서울 경기를 제외한 다른 지역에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 경북교육청도 마찬가지인데 향후에는 통폐합이 5년, 10년 이후에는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부교육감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줄어들고 학생 수가 줄어들고 그에 따라 교원 수도 매년 감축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통폐합이나 신설이나 이런 데에 대한 우리 경북교육청에서 미리 변할 환경을 예측해서 교육행정 체계를 미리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22개 교육지원청이 운영이 지금 효과적으로 운영이 되어 있고, 5년, 10년 뒤에도 어떻게 효과적으로 운영이 될지에 대한 다양한 가설과 연구 모형을 통해서 예측을 하기도 하고, 우리가 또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행정국이 될지 우리 정책기획 파트가 될지 연구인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교육청 차원에서 중장기적으로 연구를 좀 발주해 주시는 걸 고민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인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우에는 22개 시군별로 지원청이 있는데 예를 들어 서울은 17개 구가 있.
기관 설치, 폐지, 통합, 분리 기능이 대통령에서 교육감으로 이관이 되었고, 내년 하반기면은 아마 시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교육청에는 다가올 미래 사회 교육 수요 예측에 따른 교육행정기관 변화를 선제적으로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중장기 연구 용역을 검토해 주시기를 우리 의회 차원에서 요구를 하는 바이고, 이 문제는 향후에 26년도 추가 경정 예산안에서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